닥터 스트레인지지, 닥터 스트레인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좀 큰 박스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혹시 마블매니아 2018 아시나요? 총 20종의 마블 마그넷을 어떤 특정한 제품을 얼마 이상 사면 뭐 하나씩 랜덤으로 들어있는 건데 제가 또 안 모으지 않을 수 없겠습니까? 그래서 마그넷 16종을 샀습니다. 마블 마그넷 16종을 사니 보조 배터리가 4개나 딸려오네요. 신기하죠? 좋은 세상입니다. 마그넷 16개 샀더니 보조 배터리가 딸려와. 세상에. 그러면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이 안 나와야 될 텐데. 그래서 상당히 좀, 아이고, 무거워요. 많다. 아치. 네, 이것이 바로 그 딸려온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 하나. 이건 케이블 선이고요. 보조 배터리 2개. 보조 배터리가 3개. 그리고 보조 배터리가 4개. 그러면은, 아짜! 그러면 마그넷은 총 1개, 2개, 3개, 총 16종입니다. 와! 이제 이거를 까보도록 할 거예요. 아, 사실 마블 마켓에 다녀와서 하나 까본 적이 있어요. 이게 저번에 사서 받은 건데 이거는 참고로 스칼렛 위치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면 새로 나오는 건 뭐가 나오는지 볼까요? 아, 신난다! 일단 우리 사은품들은 조금 따로 놓을게요. 자리가 부족하네요. 첫 번째! 두둔 두둔 드랙스? 드랙스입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다음 거 볼까요? 다음은 따단. 잠깐만요. 닥터 스트레인지죠? 이러면 안 되는데. 어라 어라? 그럼 두 개는 그럴 수 있지. 나중에 교환하면 되니까 그럴 수 있지. 응. <laughs> 여러분, 저 빙고하는 거 아니에요. 4 곱하기 4니까 원빙고네요. 원빙고, 드랙스 원빙고. 그래, 원빙고. 다음은 아유, 조용히 까겠습니다. 네, 뭐 기대. 16 드랙스만 아니면 돼. 16 드랙스만. 그쵸? 16 드랙스만 아니면 되는데 지금 절반이 드랙스네요. 진짜 어쩜 이러지? 어쩜 이럴까요? 아니야. 드랙스 좋지. 드랙스 좋아요. 네. 라스트입니다. 아, 네, 솔직히 드랙스다 이거. 솔직히 드랙스다. 드랙스다. 감촉이 느껴져. 나는 드랙스입니다. T. 닥터 스트레인지지. 닥터 스트레인지. 여러분, 드랙스 빙고판이에요. 이거 봐요. 예쁘죠? 네. 어떻게 끝내야 되지? 그러면 앞으로도 일단 열심히 모아볼게요. 그러면 여기서.